근데 조배우님이랑 우리 지 오빠는 어떻게 인연이 되셨고 몇 년 만에 만나신 건지 좀 궁금해요.
어. 음.
와, 한 20년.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처음 만난 건 언제예요?
그 기억나세요?
응?
감개무량이에요?
어, 그거 어떻게 알지? 감개무량?
거기에 유일한 여자 게스트가 저였잖아요. 신정환 씨, 유재석 씨, 지상렬 씨, 저. 이렇게가 메인이었잖아요.
여기가 우리 집.
감개무량 맞아요?
감개무량 맞아.
이게 뭐야?
나는 독에 걸린 뭔가 뭐지?
감개무량 맞아.
<laughs>
왜 우리 나이 정도 되면 감개무량이나 독에 걸린 못이나 뭐 비슷해. 통했잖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게 무한도전 같은 것처럼 무한도전 전에
그렇지, 그렇지.
음.
이제 저희가 그걸 나름 꽤 했었어요. 맞지 않아요?
아.
민수 형이랑 검도도 하고.
그렇죠, 그랬죠. 맞아요.
어.
아, 그때 조여사가 있었구나.
어머, 어떻게 저를, 거의 여자 저밖에 없었는데.
아니,
<laughs>
딴 게 아니고 난 지금 오늘 여기 어떻게 왔는지도 몰라요. 예. 20년 전 얘기가, 야, 이게, 아,
아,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세월이 너무 찰나여서.
음. 음.
네, 그죠.
야,
그래도 그대로셔서 전 너무
어.
어허.
다행이에요.
똑같죠, 뭐. 아직도 자식 없고.
아.
예.
<laughs> 네.
한결같죠, 뭐. 예, 예. 그러면 데뷔한 지가 조여사가?
저 96년도, 지금 벌써? 몰라요. 안 세봐요.
야, 96년도면, 와, 와, 와.
음. 28년? 28년. 그러니까 지금 거의 30년 정도 되신 거잖아요. 데뷔하신
제2의
그렇네.
지.
강부자네.
그러니까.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매 순간, 매 찰나, 찰나가 이어져서 이런 시간들이 만들어진 거라 그냥 매 순간을 감사하면서 살고 있어요.
응. 야, 오늘 뭐,
진짜 명언 제조기.
웬만해서 멘트는 내 췌장까지 못 건들거든.
<laughs>
아, 쑥쑥 들어오네. 아니, 그리고 저도 그 조여사 오랜만에 봤는데 되게 건강해 보여.
네.
맞아요.
관리를 뭐 평소에 운동 좀 많이 하시고?
네, 저 운동을 그냥 뭐 관리 차원보다는 그냥 계절 스포츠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계절 여름에는 그냥 수상스키,
아, 계절 스포츠? 아.
가을에는?
가을에는 요즘 제가 얼마 전에 로망이 오토바이 타고 낚시하는 거예요.
오토바이?
네.
그러니까 무슨 오토바이요? 이거 큰 거?
그래서 예, 할리 48을 장만했어요.
아, 뭐.
그래서 정신없이 가다가 낚싯대를 탁 들이오는,
와. 와.
아, 그래 보고 싶다.
와.
그러니까 결혼 전에는 낚시를 되게 많이 다녔었거든요.
와.
오, 두 분이 통하시네요. 그런 약간 취미 같은 게. 낚시로 또 이렇게 낚시도 많이 가시고.
아니, 취미가 있어도 남편분이 계신데 뭐.
아, 아니 그러니까 그런 뜻은 아니고 그냥 <laughs> 통한다고요.
응, 응. 나 잠깐 혼란스러웠어.
<laughs> 아니 뭐 그런 게 아니라.
왜 그래?
<laughs>
낚시는 뭐 어떤 낚시하는 거예요?
저는 민물 낚시요. 고요함 속에서 한 마리를 딱 낚았을 때 손맛의 짜릿함과 그 고요를 깨는 그 물고기의 생명력?
와.
아, 와, 아니 너무.
잠깐만. 내가 이거 보면 알거든. 내 의심스러워서 그런 게 아니고 쓱 입질 들어갔을 때, 예, 쓱 들어갔을 때 우리 채는 거 보면 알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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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입질 왔다. 쓱!
<laughs> 예.
저도 한번 해볼게요.
봐봐. 봐봐.
<laughs> 아니.
쓱. 이거 봐.
네.
벌써 봐? 뜨잖아.
<laughs>
왜?
쓱.
왜요?
이거 봐. 딱 스톱이 되잖아.
아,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 날아가니까
아, 왜?
그렇지.
아, 손이 이렇게 탁.
스냅으로. 낚시하면은 정말 무념무상이 되니까 그냥 한 곳만 바라보면서 그러다 나중에는 물고기하고 대화도 해요.
오.
보이지 않는, 뭔지 알죠?
아이, 이거 아는데.
뭔지 알지? 아, 몰라요?
이러니까 낚시꾼들이 쓱 이거 버블이 심하다고 그런 얘기 듣는 거 아니에요?
봄에는 거의 그냥 뭐 산책? 강아지랑 산책하고 헬스를 좀 주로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가 PT 받으러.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걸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아,
몸매 관리라든지 예전에 막 식스팩 이런 거 복근도 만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 예, 우연찮게 그게 만들어져서 그냥 그게 화제가 됐었는데
그죠? 근데 우연치 않게 복근이 만들어질 수가 있나?
아니라 저는 왜
<laughs> 저는
노력 아니에요?
아니 그게 예, 근데 공부 잘하는 아이들 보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공부 잘해요? 그냥 뭐 열심히 했어요. 그냥 하라는 대로 했어요. 뭐 교과서 위주예요. 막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근데 어느 날 배가 막 갈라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우연찮게 사진을 찍었는데 이제 그게 이제 좀 이슈가 됐었고 일부러 막 그걸 만들고 막 이런 것보단 하라 그러니까 했는데 만들어졌어요.
아. 네. 아하.
우리 그 조여사 그 이제 삶 스타일을 알겠고 저도 이제 그 느끼는 바가 있어요.
네. 네.
최선은 다하는데 거기에 매달리진 않아. 끌려가질 않는 거야.
그죠.
자기가 주인공인 거지.
내가 주체적으로. 근데 이런 엄마가 있으면 엄마가 뭐든지 다 열심히 하고 하니까 좀 따님들도 다 잘하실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잘 컸을 것 같아요.
아주 좋아.
정말 자기 주도적인 학습들이 잘 되는 이유가 제가 교육을 잘 못해요. 어떻게 보면 좀 방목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저는 좀 아이들을 막 끌고 가고 막 헬리콥터 맘, 물론 그런 열정과 그런 사랑이 제가 못해서 이제 그러는 건데 내가 살아보니 너무 모든 시간 모든 순간들이 아깝더라. 공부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조금 더 아이들한테도 더 많은 세상들이 있다는 걸 좀 알려주고 싶다. 그래서 뭐 코로나 전에는 아이들하고 그냥 뭐 어디든 가서 한 달 살기 같이 하고 이랬었어요.
오.
아이 셋 데리고.
아, 좋다.
와.
근데
공부 말고도 너무 많거든.
예예.
어.
그렇지만 공부를 놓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예. 놓으면 노는 순간 그냥 그거는 내가 나 스스로의 의지와 그게 다 떨어져
어, 어, 어. 음,
아.
나가니까 할 수 있는 건 하되
네.
음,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냥 늘 그냥 공부하고 있으면 "공부 왜 해?" 막 이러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하면 성적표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아, 어.
지금 애들이 잘한다고 해서 나중에 잘하라는 보장 없기 때문에
음.
음.
이건 그냥 지금 이 순간 제가 그냥 얘기하고 싶은 거고 왜냐면 어렸을 때 우리 애기 딱 없구나.
네. 아.
왜요?
<laughs>
<laughs>
무자식이 상팔자입니다.
아, 미안해요.
네.
다 그 가정마다 가풍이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그쪽 예를 들어서 거기 그 가풍이 맞으면 거기 교육방침이 맞으면 또 그쪽 스타일대로 하는 거고
네네.
맞아요.
또 우리 또 조여사네는 또 조여사 나름대로 또 스타일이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그 베이비들이 잘 따라간다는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나 아까 그 저 좋은 날에 그거 얘기 들었는데 아니 매니저 없이 이렇게 활동하신다고?
네.
네네.
쉽지 않은데 그러면 본인이 이것도 하는 거야?
어.
네.
의상 연결 이런 거 다 해야 되잖아.
저 혼자 다 해요.
의상도?
네. 그 옷을 입는 사람은 나잖아요.
응, 응.
그렇기 때문에 저는 대본을 읽으면서 그 전날 그다음 날 그리고 나라면 난 이 옷을 안 갈아입겠어.
아. 음.
그러니까 내 감정이 있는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거잖아요.
네.
그리고 무조건 예뻐 보이거나 뭐 이런 캐릭터도
와, 소름.
음. 네.
좋지만 그러지 않을 때는 그냥 정말 내가 그걸 알아야 내 감정이 나오니까.
네. 굳이.
응, 응.
또 결정적인 건 요즘 스타일리스트비가 굉장히 올랐더라고요.
그렇죠. 요즘 물가가, 예, 예.
<laughs> 네.
그래야지 그 친구들도, 왜냐면 사과 하나에 10,000원이니까 그 친구들도 사 먹으려면 올라가야죠.
<laughs> 어. 네. 당연히.
예, 예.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제일 웃겼던 게 가족이 많으니까
음.
음.
큰 차가 있어요.
네네.
네.
뒤에 이제 이걸 들고 가긴 그래. 그래서 행거 있죠. 그 바퀴 달린 행거.
네. 아.
그거를 뒤에다 딱 싣고 옷을 착착착착 걸고
네.
어, 어.
운전 다 인제 하고. 근데 KBS에서 내가 내리기가 너무 창피한 거야 혼자.
어.
이거 운전대에서 내리면 좀 그렇잖아요.
네.
그래 가지고 이 뒤로 해 가지고 혼자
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와.
뒷문 이렇게 열고 혼자 마치 매니저인 것처럼 "응 천천히 와."
어, 어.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시간을 거쳐서 지금까지 또 되게 단단해지신 거잖아요.
예.
아유.
처음에는 조금 부끄럽기도 했고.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때는.
음.
근데 인제 뭐냐면 제가 그렇게 선택을 했던 이유는 '이 옷에서 난 이 옷을 입고 싶어.'라고 누군가에게 "나 이게 싫어."라고 말하기가 자꾸 내가 누군가에게 지적질을 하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아. 아니 근데 그러면은 옷도 약간 거절하는 게 좀 불편한데
예.
응.
그런 거 있잖아요. 개런티 문제나 아 뭐 작품이 들어왔는데 이걸 좀 거절하고 싶어 이런 거는 어떻게 하세요?
야, 그래.
거절이 제일 힘들고요.
네.
돈 얘기도 하기 힘든데?
개런티 같은
그래 맞아.
1,000을 생각하고 있는데 난 500밖에 못 주겠어.
예.
근데 저희가 사정이 있으니까 또 뭐 러닝도 생각할 테니까 일단 500으로 출발합시다.
저는 그럴 때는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저를 정말 원하시면 저는 그거에 맞춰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돈을 받고 하면 좀 제가 스스로 좀 자존심이 조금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자존감 떨어지지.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약간의 그쪽에서 알아서 올려주십시오. 제가 1,000을 다 원하진 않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맞춰가죠.
아니, 오늘부터 이렇게 해야겠어요.
야.
진짜 뭔가 이런 사안이 있으면은
예.
자, 좋은 날에는 시즌 2에 예, 회당 출연료가 없습니다.
너무 괜찮다. 아, 네.
아예.
아, 진짜요?
예, 예, 그냥 출연하는 거로 예, 의미를 두시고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요? 그럼 저희 엄마 집 화장실도 한번 고칠 수 있어요? 대신?
안 돼요, 저희가.
<laughs> 그것도 안 돼요?
예, 가족은 두 번 안 됩니다. 예, 예, 안 돼요.
아, 그래요?
그럴 때는 할 때마다 나간 제품들이 있잖아.
네.
그 제품에 팔린 수량에 n분의 1을 달라 해야지.
어머! 와.
시즌 2 갑시다!
왜? 아, 네, 감사합니다.
1000 맞춰드릴게!
<laughs>
1000 맞춰드릴게.
대박!
여기가 우리 집.